여러분 혹시 이 에이카 온라인이란 추억의 게임을 기억하십니까? 제가 아주 순수했던 시절 이 피씨방에서 열심히 플레이했던 게임인데 얼마 전 제가 나이트 온라인이나 이 릴 온라인 같은 추억의 게임들을 좀 올렸더니 아 갑자기 이 에이카 온라인으로부터 이 추억 회상용 영상 한 편만 제작해달라는 요청을 받게 되어 이렇게 한번 올려보게 되었습니다. 아, 저는 이 게임이 아직도 살아 숨쉬고 있을지는 생각지도 못했는데 아 지금도 이렇게 잘 살아있었어요. 심지어 아직도 플레이하는 유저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저는 솔직히 에이카라고 딱 이름만 들었을 때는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게임인데 하면서 시작을 했었는데 이 필드 나가서 몹들을 좀 잡다 보니까 어 이거 예전에 했던 것 같은데 하는 느낌이 좀 들었고 아, 그러다 어떤 템을 딱 먹고 나서 아니 이 아이템은? 하면서 그때서야 제가 했던 게임임을 눈치챌 수 있었어요. 아, 옛날에 피씨방에서 하루 종일 했었는데 그때 제 기억으로는 검은 처단자 세트였던가 뭐 검은 처단자 검을 한 개 먹었었는데 이게 굉장히 어렵게 구했었어요. 그거 구하고 나서 적을 때렸을 때 막 번개 내려치는 거 보고 와 개쩐다 하면서 집에 가서 잠도 못 자고 그랬던 아 그런 기억이 나네요. 하여튼 지금은 좀 고인물들이 좀 많다 보니 아 보통 이런 고인물들이 많은 게임은 이 필드에서 혼자 leveling하는 과정이 좀 외로울 수 있기 때문에 저도 광고를 할지 말지 고민을 좀 했었는데 아, 다행히 웬만한 고인물 분들은 아, 전부 친절하셔서 잘 도와주시기도 했고 특히 이번 삼월달부터는 에이카에서 렙 구십오까지 점핑 이벤트를 진행하길래 아, 저도 그냥 바로 구십오 렙부터 기본적인 무기는 다 갖춘 상태로 시작할 수 있었어요. 어, 점핑하는 방법은 간단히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특급 지원 이벤트라는 걸 클릭해 주신 뒤에 특급 지원 받기를 눌러주시면 인게임 내에서 점핑템을 바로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레벨별 보상도 전부 받을 수 있습니다. 물론 점핑으로 지급해주는 무기로는 여전히 고인물들에게 비벼볼 수도 없는 정도라 여기서부터는 직접 여러분들이 내공을 다져가야 돼요. 하여튼 저는 이번에 점핑부터 시작해서 무기도 갖추고 몹들과 사냥도 좀 해보고 엔드 컨텐츠도 좀 다 즐겨봤어요. 우선 이 게임에서 저는 점핑을 하자마자 무기는 그냥 주는 대로 맞추긴 했었는데 스킬은 어떻게 찍어야 할지 잘 모르기 때문에 아예 저는 제란트 숲이라는 지역으로 이동해서 적들에게 스킬들을 일일이 하나하나 사용해가면서 찍어줬습니다. 나중에 이제 범위 스킬까지 찍고 나면 요런식으로 막 몹몰이 사냥도 가능해요. 이 몹들을 한 번에 몰아잡는 맛이 쏠쏠합니다. 그리고 저도 플레이하다 알게 되었는데 이 게임에는 알고 봤더니 자동 전투 시스템도 있었어요. 저는 가끔 밥 먹을 때나 화장실 갈 때 또는 영화 보면서 할 때 사용하곤 했었는데 저는 점핑하자마자 제란트 숲에서는 기본기 정도만 익히고 바로 아스테리아라는 렙 구십 이상 몹들이 등장하는 지역에 가서 자동 전투를 돌려둔 다음 넷플릭스를 보면서 굉장히 편하게 플레이를 했어요. 원래는 자동 전투를 하게 되면 템은 못 먹고 경험치만 먹을 수 있게 되어 있긴 한데 이 아스테리아라는 지역에서는 경험치뿐 아니라 아이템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아마 점핑 후에 leveling 할 때는 여기가 가장 좋은 것 같네요. 아, 근데 이 게임에서는 여러분이 이렇게 직접 혼자 사냥하면서 플레이하는 것도 재미는 있는데 이것보다 아, 매일마다 펼쳐지는 새로운 이벤트들을 다른 유저들과 함께 참여해서 플레이하는 것도 이 굉장히 재미있었어요.
제가 제일 첫 번째로 참여했던 파티 플레이는 바로 이 필드 보스전이었습니다. 원래 에이카 세상에는 매시간 사십 분마다 필드 보스가 뜨는데 그때마다 채팅을 통해 파티를 구해서 싸울 수 있어요. 그리고 이 필드 보스 중에서는 매시간 사십 분 말고도 열두 시, 열여섯 시, 이십 시, 뭐 공공 시에 뜨는 그런 보스들도 있는데 이 녀석들을 사냥하면 아까 말씀드린 보스보다도 훨씬 더 좋은 보상들을 얻을 수 있어요. 저는 사람들이랑 함께 했었는데 제가 너무 약하다 보니 구석에 박혀서 찌질하게 한 대 한 대씩만 치고 그랬어요. 근데 워낙에 다른 유저분들이 강하다 보니 아, 보스가 순식간에 녹는 장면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제가 보니까 이 점핑을 하고 구십오를 찍었다 해도 아 진짜 아무것도 아니에요. 진짜 이때부터가 게임 시작입니다. 아, 그리고 초반에 게임에 적응하실 때는 꼭 마을에 가셔서 만골드짜리 버프도 받으시기 바랍니다. 어, 저는 이게 있다는 걸 한참이 지나고 알았는데 이 버프가 저 같은 뉴비에게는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되었어요. 우선 이렇게 버프를 받고 나면 저는 일일이 사람들과 파티를 맺어가면서 플레이를 하긴 했었지만 아, 여러분들은 차라리 나중에 리전이라고 하는 어, 다른 게임으로 따지면 길드 같은 게 있는데 그 길드에 가입해서 길드원분들이랑 같이 해도 좋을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만약 방금 말씀드린 이 리전이라는 것을 구하셨다면 또 해볼 수 있는 다른 컨텐츠들이 더 많아집니다. 근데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컨텐츠가 바로 이 피브이피 전쟁 컨텐츠라 볼 수 있는데 이 전쟁 컨텐츠도 알고 봤더니 뭐 공성전이라든지 국가전, 발키리 수호전, 레오폴드 쟁탈전, 배틀필드 등 아, 종류가 굉장히 많았어요. 저는 우선 발키리 수호전이랑 국가전 정도만 해봤는데 이걸 하게 되면 각 국가들끼리 서로 전쟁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각 전쟁 컨텐츠들은 각각 룰이 다르기 때문에 진행을 하시기 전에는 미리 사이트에 가셔서 룰을 확인하시는 것도 이 좋은 방법입니다. 솔직히 저는 하도 뉴비라 가지고 엄청 고인물 유저분께 아 직접 귓속말로 좀 데려가달라 해서 겨우 참여해 볼 수 있었는데 와, 저는 이 게임에 이렇게 유저들이 많이 숨어 있었는지 전혀 몰랐습니다. 근데 어찌나 다들 고인물들이신지 저는 저 원 밖에 나가는 순간 녹았습니다. 지금 보이십니까? 저도 전쟁에 끼고는 싶은데 그냥 범위 스킬 끝부분에 살짝 닿기만 해도 이 바로 녹습니다. 그래서 저는 맨 처음에는 공격도 해보고 별짓 다 해봐도 데미지가 일도 안 먹히길래 아예 은신한 상태로 거의 구경밖에 못했어요. 진짜 이러고 발리고만 있으니까 빨리 강해지고 싶다는 욕구가 장난 아니었습니다. 우선 지금 화면에 뜬 장면은 저를 전쟁터로 받아주신 이 초고인물분의 전투 장면인데 실제 전쟁은 바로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이 느껴지십니까? 이 고인물의 여유. 이 사람이 너무 많아서 그런지 제 영상도 그렇고 이분 영상도 좀 화면 깨짐 현상이 심한데 아, 좀 더 멋진 화질로 좀 보면 이런 식으로 각 국가별로 사람들이 모여서 서로 싸우는 겁니다. 처음에는 저처럼 이렇게 발리기만 해도 앞으로 차근차근 장비를 맞춰가면서 아 슬슬 한 명 두 명 잡을 수 있게 됐을 때는 아 진짜 개재밌을 것 같네요. 어, 일단 제가 자동 전투를 좀 해보니까 아 구십오에서 구십육까지 가는 거는 아 몇 시간도 안 걸리던데 빨리 구십구까지 찍어주고 장비만 제대로 갖춰둬도 어느 정도 고개는 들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 보였어요. 근데 우선 제가 볼 때 이 게임에서 엔드 컨텐츠야 뭐 사람들이 많아서 문제 없어 보이지만 아 저처럼 새로 시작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 신규 유저들이 조금 더 많이 생긴다면 진짜 완벽할 것 같았습니다. 이 게임은 이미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필요한 건 신규 유저인 것 같네요. 그래야 같이 필드도 돌고 퀘스트도 깨고 그러지 않겠습니까?
물론 근데 이 게임에도 조금 고쳐져야 할 몇 가지 버그들이 있었는데, 특히 우리 리전 멤버분들이 예전부터 해오면서 꼭 고쳐졌으면 하는 점으로 꼽은 문제점들을 위주로 좀 짧고 간약하게 말씀드리자면, 우선 은신을 하고 있는 캐릭터들이 가끔 보이는 버그가 있다고 하고, 잔상으로 인한 위치 이동 버그, 타국가 몹들이 안 때려지거나 아군 표시가 되는 버그, 그리고 제단 국고 수호석은 열두 시, 다섯 시, 일곱 시 방향에 위치해 있는데 다섯 시와 일곱 시에 있는 수호석을 동시에 깰 시 이 버그로 인해 마더 수호석이 안 뜨는 버그 등 몇 가지 꼭 좀 고쳐졌으면 좋겠다는 이런 점들이 있길래 제가 한번 대표로 이렇게 한번 언급해봤습니다. 근데 이런 자잘한 버그들을 제외하고는 오래된 게임임에도 불구하고 아주 잘 만들었고 재밌다고 하네요. 부디 우리 운영자분들께서 이 부분은 꼭 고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오늘은 이렇게 해서 제 어린 시절 피씨방에서 성장판을 멈추게 했던 아, 에이카 온라인이라는 게임을 좀 훑어봤습니다. 제가 해본 결과 저처럼 새로 시작하는 유저들도 많아지면 아, 진짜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던 만큼 부디 이 영상으로 인해 조금이라도 신규 유저들이 더 많이 유입됐으면 좋겠네요. 아, 레벨 일부터 같이 시작하든 점핑을 해서 같이 시작하든 아, 하여튼 같이 할 사람이 있으면 참 재미있을 것 같았습니다. 어, 제가 기억하기로는 아, 과거에 이 게임 굉장히 인기가 많았던 걸로 기억을 해요. 저도 오랜만에 들어와 보니 옛 추억 생각이 새록새록 나는 게 아주 좋았고, 옛날 게임임에도 이렇게 오랜 세월이 흐르고 플레이했는데도 재밌기는 어려운데 확실히 게임 자체는 예나 지금이나 잘 만든 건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혹시 이 게임을 해보셨는데 잊고 계셨다면 그냥 간단히 인터넷에 에이카온라인 검색해서 다운받고 플레이하시면 되니 한번 시도해보시면 좋겠네요. 하여튼 오늘도 여기까지 봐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리면서 저는 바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 저는 또 새로운 게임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